할렐루야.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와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킬지니라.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우리 주변의 지인들이나 때로는 가족들이나 또 우리가 아는 사람들은 한 번씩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왜 교회에 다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또 다른 질문은 왜 신앙생활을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각자 여러 가지 어떤 거기에 대한 답을 가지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어려서부터 부모가 믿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 또 어떤 분들은 남편이 가자 해서, 아내가 가자 해서, 가족 중에 누가 자꾸 권해서 그래서 신앙생활 한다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사업 때문에 어떤 이해관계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된다라는 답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안 나가는 것보다 나가니까 마음이 참 편하더라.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나의 죄를 위하여 그 아들 십자가에 주셔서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어서 그분을 통해서 삶의 목적을 내가 바로 발견했기 때문에 신앙생활하고 교회에 나간다라고 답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쩌면 굉장히 어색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오늘 저는 그 질문을 좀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고 싶습니다. 왜 교회에 나가십니까? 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답을 스스로가 오늘도 품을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어쩌면 내가 왜 교회에 나오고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는가에 대한 또 하나의 답을 제시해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함으로 나간다는 것은 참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감동 속에 이 자리에 오게 되고, 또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기쁨이 되고 감사와 감격이 되리라는 그런 어떤 확신도 어, 가져보면서 이왕 우리가 교회에 나가면 제대로 된 목적과 제대로 된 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걸음을 걷는 것이 훨씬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맥락에서 오늘 이 말씀을 좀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이사야서의 어떤 전체 주제가 있다면 그 주제를 하나 뽑는다면 그 주제는 회복이라는 주제를 뽑을 수 있는 것입니다. 회복이라는 것. 이 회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영역들인 것을 우리가 바라볼 때요, 그 회복 안에는 두 가지 어떤 주제가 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라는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구원은 반드시 회복하고 연계가 되어 있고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그 의미와 단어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그 회복, 죄에서부터 우리가 사함을 받고 의인으로 살아가는 그 회복의 의미들이 그 안에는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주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회복돼야 될 어떤 부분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묵상에 나갈 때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어떤 회복에는 어떤 회복들이 필요한가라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회복돼야 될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예배의 회복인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여기에 내 앞에 보이려 오니 라는 의미가 다른 성경에는 보여지기 위해라는 것입니다. 보여지기 위해. 오늘도 우리 스스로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아니라 뭔가 누군가에 의해서 보여지기 위해서 예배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목적이 아니라 다른 것이 예배의 목적이 되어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들에게 보여지지 않으면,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사실은 굳이 그 멀리까지 가서 예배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너희에게 이것을 요구했느냐? 너희가 왜 마당만 계속 밟느냐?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와 여러분이 삶의 터전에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도 너무나 중요한 예배고요. 그 삶의 예배를 우리가 체크하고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예배가 있다면 그것은 공식적으로 교회에서 모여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예배가 일치가 되어지고 계속 순환되어질 때에 우리는 내가 왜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왜 교회에 나간지 나가야 되는 것에 대한 분명한 목적의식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도 누구처럼 신앙이 좀 성숙하고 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교회에서 준비된 예배만 참석해도 신앙은 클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 드리는 새벽 제단이나 또 수요일 금요기도회, 또 주일 오전 예배, 새벽기도, 오후 예배, 정말 그 예배들을 빠지지 않고 참석하면 그것이 의무감이나 어떤 책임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예배자로 부르시는 그 부름에 우리가 오늘도 반응하면 신앙이 안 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의 가장 중요한 기능 가운데 하나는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사야가 기록한 것이 아니라 늘 예배의 자리에 있고, 그리고 또 섬김의 자리에 있고, 또 헌신의 자리에 있는, 늘 예배가 생활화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예배가 생활화되어 있고, 그리고 모든 어떤 그 의식이나 제도, 이 모든 것들이 너무나 익숙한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왜 보이기 위해서 나오느냐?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가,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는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예배가 형식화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 예배 안에 가져야 될 참 어떤 기쁨과 감격과 그런 어떤 부분들이 아니라 예배가 어느 순간부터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늘 그냥 매너리즘에 놓이게 되고 익숙함에 놓이게 되어서 예배의 귀중함과 예배의 어떤 소중함들을 놓쳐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중심의 어떤 예배가 진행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오직 대상이 하나님 한 분뿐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배에 오늘도 생명을 걸어야 되는 것입니다.
목숨 거는 예배가 이 시대에는 필요한 것입니다. 끊임없이 이 시대의 어떤 흐름 속에서 모든 예배들이 사람의 기분이나 감정이나 어떤 그런 것에 집중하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어떤 방법, 방법과 예배의 방법과 순서와 모든 것은 다른다 할지라도 예배의 그 정신은 믿음으로 드려야 되는 것이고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예배를 받으실 때에 우리가 오늘도 어떤 믿음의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나가는가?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오늘도 보여지기 위한 신앙이 되고 예배가 되고 그런 어떤 눈치에 의해서 보여지는 예배가 된다면 우리는 예배의 대상이 어떤 분인가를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는 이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거 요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런 어떤 마음으로 나에게 나오지 않아도 하나님은 더 많은 민족과 또 더 많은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더 나은 민족과 사람들을 하나님이 예배자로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마당만 밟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저와 여러분의 그 신앙이 예배에 더 뿌리 깊이 내려지는 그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들은 늘 예배가 종교적인 의식이나 절차, 거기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배 속에 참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참 신앙의 예배가 상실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회복돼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은요, 오해가 회복돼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오해가 회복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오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수많은 오해가 담을 쌓게 만들고 서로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오해가 더 큰 상처와 아픔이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해라는 것은 오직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묶여 있을 때에 그것이 담을 쌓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가 뭐 때로는 사람들이 보기 싫고 또 모든 게 귀찮고 이렇게 해서 내가 담을 하나하나 쌓게 되면요, 남이 나를 못 봐서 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도 남을 못 보는 것이.
내가 누군가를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담은 내가 고립되는 요소가 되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 오해로 쌓인 담들이 있다면, 또 더 나아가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해로 쌓여있는 담들이 있다면 그 담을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복된 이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는가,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기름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은 한마디로 제물에 관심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물을 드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그냥 이거, 이거 던져놓으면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진짜 원하셨던 것은 백성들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의 삶에, 나에게 있어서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나 자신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를 지내다 보니까 백성들은 자꾸 오해가 쌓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수양만 드리면 되고 기름만 드리면 되고 뭐만 드리면 되고 진짜 드려야 될 자신은 드리지 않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냐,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것인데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바로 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과의 어떤 오해들이 풀려지고 또 그 속에 진짜 하나님께서 나를 원하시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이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회복돼야 될 것은요, 관심이 회복돼야 되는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우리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십사 절 말씀 읽읍시다. 시작. 사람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자기가 좋아하거나 또 좋아하는 것이나 사랑하면요, 거기에는 관심이 있습니다. 저 사람이 음식을 뭘 좋아하는지, 그리고 저 사람이 찬송은 뭘 좋아하는지, 그게 뭐냐면 관심인 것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하나님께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면 시간이 거기에 투자되는 것입니다. 물질도 투자되는 것입니다. 내 에너지도 그곳에 투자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어떤 관심사를 가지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가? 하나님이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이 너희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 되고 내가 오늘도 이것을 지기에 피곤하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너무나 많은 관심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 주시기를 약속하셨던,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말로만 너희들 내가 회복시키겠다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이사야서 말씀 구 장에 보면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구 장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그 뒤에 이사야서 육, 어, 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 구약 성경입니다. 예수님은 신약 시대에 예수님이 오신데 이미 구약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라는 거예요. 마치 과거적인 것. 그래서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이 정사는 무엇을 말하냐면요, 권세, 어떤 그 통치권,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라 얘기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묘, 기묘자라는 것은 영어로 원더풀, 즉 놀라움, 경이로움, 그것을 말씀하고 있고, 여기 모사라는 것은 우리의 상담자, 우리의 위로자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만큼 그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의 삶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큰 일에만 관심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작게 여기는 삶의 어떤 부분들도, 힘있고 젊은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관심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노년에 계시는 분들까지도, 가난하고 힘든 부분들까지도 오늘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늘 고아를 하나님이 돌보시며 또 억울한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관심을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회자의 관심을 받는 것을 여러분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저도 성도들의 관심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서 뭐, 무엇이 형성됩니까? 더 신뢰가 형성되고 더 서로에 대한 믿음의 그 관계가 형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대한 관심들을 좀 이제는 포커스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한 관심으로 좀 바꾸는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내가 진정으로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발견되어지고 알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게 되면요, 그때부터 우리 마음과 생활에 새로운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개혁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혀 별로 성경에도 관심 없고 하나님에 대해도 관심 없고, 여러분 좀 뭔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은 그대로 하고 있어요. 섬기는 것도 하고 있어요. 헌신의 자리도 있어요. 교회에서 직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께 관심을 두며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신앙의 관심과 성숙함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우리에게 어떤 회복이 필요하냐면요, 순종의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그 끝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무엇으로 증명되어지는가? 순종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는 순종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역사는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해서 지금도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내가 눈과 같이 희게 할 것이고 진홍빛 같이 붉을지라도 내가 양털과 같이 희게 하리라, 깨끗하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믿음으로 순종하고 결단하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순종의 어떤 자세들이 우리에게 되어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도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더 깊은 교회 생활, 또 더 깊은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삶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서부터 풀려지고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얽히고 섞였던 실타래 같은 거 아무리 우리의 노력 속에 해도 거기서 거기까지고 풀 수 없는 것입니다. 푸른 듯 보여지만 또 어느 순간부터 묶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번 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교회에 다니십니까? 왜 신앙생활 하십니까? 여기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답을 가지고 나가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지금도 나를 찾으시고 나를 필요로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저와 여러분 이 예배 가운데 깊이 들려지는 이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떳떳하게 이제는 뭐 가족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그리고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마음이 좀 편해서 이런 어떤 부수적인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주셔서 오늘 그 은혜로 내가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오늘 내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그래서 믿음의 걸음을 나는 걷습니다. 이 고백이 배워서가 가지는 고백이 아니라 억지로 하는 고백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깊은 심령 안에 성령의 감동 가운데 흘러나오는 회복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고, 그리고 이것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하고 또 교회를 다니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